네, 생활만물상입니다. 지금 국민의힘에서 지금 어, 이번 달 또 십사 일 날 그 윤석열이 지금 그 탄핵 이 차 어, 그 투표가 있는데 그거를 좀 막으려고 십사 일까지 윤석열이의 어떤 퇴진에 대한 로드맵, 그러니까는 어, 언제까지 퇴임을 하고 그런 구체적인 계획을 짜가지고 윤석열이의 어떤 허가, 동의를 받는다고 하는데 이것 자체가 저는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. 지금 윤석열 씨는요, 헌법을 유린하고 우리의 국회에 공수부대를 세상에 칠공칠 여단이라는 게 그게 세상에 적군의 어떤 요인 암살 부대랍니다. 그런 걸 보낸 위인입니다. 그런 사람하고 어떻게 우리가 지금 같이 대통령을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습니까? 대통령으로서의 기능은 끝났고 빨리 당장 지금이라도 하야를 하든지 아니면 탄핵으로서 끌어내려야 될 내란죄 수괴이지 우리가 협의를 하고 합의를 하고 지켜봐야 될 존재가 아니라는 겁니다. 제발 국민의힘 당신네들은 지금 역사에